안녕하세요. 중랑의 딸, 면목 칠동의 딸 국회의원 서영교 인사드립니다. 오늘 면목 칠동 경로의 날 행사에 꼭 가고 싶은데, 너무너무 가서 우리 어르신들을 뵙고 싶은데, 저 중랑의 딸 국회의원 서영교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이라서 전라남도와 전라남도 경찰청 국정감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라남도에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어머님, 아버님 용서해 주십시오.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오늘 경로의 날 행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주민자치회 회장이신 김혜숙 회장님, 그리고 효사랑 봉사회의 권호영 우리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관계 공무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칠동 구립경로당의 한춘계 회장님과 우리 어르신 여러분, 그리고 용마경로당의 강경임 회장님과 우리 어르신 여러분, 어머님 아버님이 계셔서 저희들이 잘 컸습니다. 저희들이 더 잘 커서 어머님 아버님 잘 모시겠습니다. 우리 면목 칠동은 중랑구의 중심으로 이제 면목 칠동 약 이백억대 주민센터가 아, 새로 건축될 것입니다. 예산 잘 따왔습니다. 그리고 잘 지어져서 우리 중랑구민 그리고 칠동 구민이 잘 쓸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어머님 아버님이 건강하시고 아드님 따님 사업 잘 되시고 그리고 손주 손녀 대학 입시 잘 붙고 취업 잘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필요한 일이 있으시면 예산으로 그리고 입법으로 우리 중랑의 딸이 확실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중랑구를 지켜주시는 우리 류경기 구청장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영락없이 실천하겠다 이영실 의원 잘하고 있어서 고맙고요. 그리고 또 우리 나은아 구의원님도 어, 잘하고 있어서 고맙다고 말씀드립니다. 오하근 의원님께서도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화이팅!